어, 이번 영상에서는요, 이렇게 누운 자세에서 앉는 자세로 바꾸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은 이렇게 그 손에 액세서리가 있으면은 환자분 몸에 상처가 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액세서리는 제거를 한 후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우선은 그 이 환자분의 목과 머리를 받쳐줄 건데요. 제 아래팔에 환자분의 목과 머리를 이렇게 걸 거예요. 하고 이 손은 어깨에 걸어서 이렇게 자, 편하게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자, 다른 이 손은 여기 고관절 쪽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. 네, 그래서 이 사람이 일어났을 때 몸이 이렇게 접힐 수 있도록 예, 이 부분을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아래팔에 목과 머리를 걸고 이 손은 어깨에 고정한 상태에서 여기를 고정하고요. 지금 이쪽 무릎이 다 세워져 있죠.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 제가 체중을 이동하면서 같이 갈 거거든요. 하나, 둘. 네, 이렇게 하면은 제가 몸이 다치지 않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, 어, 절대 몸이 멀면 안 돼요. 네, 몸이 가까워야지 제 허리에 힘이 안 가거든요. 그래서 내가 여기서 팔로 일으킨다 라는 느낌이 아니고요. 내 몸과 밀착된 이 상태에서 그냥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예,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<laughs> 머리 밟았어요.
이러케어.
자, 준비됐나? Yes! 자, 무릎 세우고 팔 넣고 어깨 고정하고 고관절 잡고 하나, 둘. 어려운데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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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이렇게 춤 못 추지? 야, 못 쓰겠다, 못 쓰겠어.
왜?